여러분이 아주 조금 궁금해할 수도 있는 신발 리뷰. 이천이십일 년 US 오픈 노박 조코비치의 신발 이백칠십오 밀리미터고요. 정가는 십팔만 구천 원입니다. 열 번도 넘게 고민했지만 조코비치의 눈물이 머릿속에서 끝끝내 지워지지 않아 기쁜 마음으로 한 명의 팬으로서 구매를 했고요. 잠깐, 선수용 신발은 시중 판매용이랑 완전 같은 스펙인가요? 아님 특별 제작된 건지 아시는 분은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Made in 베트남이고요. 간혹 깔창이 분리되지 않는 테니스화도 있는데 이 모델은 다행히도 분리가 됐습니다. 별도의 쿠션이나 패드를 넣을 수 있다는 뜻이죠. 밝은 파란색 색상이라 화이트나 블루 계열의 옷과 잘 어울릴 것 같고 다른 색상의 옷과 매치하기에는 다소 튈 수 있는 컬러입니다. 신발이 뒤틀리지 않게 twistless라는 부분이 설계되었다고 하는데 신었을 때 내 발바닥이 뒤틀리지 않고 있는 느낌을 바로 받을 수는 없었습니다. 앞, 뒤 측면에 비해 신었을 때 본인이 위에서 내려다본 모양은 그닥 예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일체형이라 모래나 이물질이 안쪽으로 잘 들어오지 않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하드코트용이지만 옴니에서 신어도 될 것 같아요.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높은 쿠션성, 비틀림 방지, 내구성과 경량성을 강화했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합니다. 제가 평소 신고 있는 나이키 신발과 비교했을 때 착화감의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었고요. 좋게 말해 견고하고 나쁘게 말해 좀 딱딱한 느낌이었습니다. 빨리 닳는 부분을 고무로 마감 처리함으로써 튼튼해 보이지만 걸을 때 발등 부분에 고무가 접히는 소리와 그 어떤 느낌은 조금 별로였던 것 같아요. 평소 제 발 사이즈가 타이트하게는 이백육십오 밀리미터, 보통은 이백칠십을 신고 있는데 아식스 테니스화의 경우 이백칠십오 밀리미터가 신었을 때 발이 가장 쾌적한 사이즈였습니다. 조코비치 선수 이천이십이 년에도 파이팅!